네, 곧 시작하겠습니다. 네, 주임 신부께서 우리 본당을 찾아주신 주교님의 환영의 인사와 시작 기도를 하겠습니다.
전 예수님, 예, 아, 지금 제가 생각해보니까 의정부 교구에서 우리 이기헌 주교님이랑 가장 오래 산 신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제가 군종에도 오 년 동안 우리 주교님 모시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전역하고 나서 또 이렇게 해서 그렇게 살면서, 그래서 보니까는 그 실질적으로 군종 신부도 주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년 동안 해서, 근데 우리 주교님한테 이미 사목방문을 두 번이나 받았어요. 네, 그래서 보니까 삼십칠 사단, 일 사단, 그리고 세 번째 사목방문을 이렇게 받게 됐는데, 어, 이번 사목방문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어, 규모가 크니까, 네, 그래서 준비하고 이렇게 하면서, 근데 실질적으로 뭐 여러 가지 어떤 문서나 그런 것들이 이미 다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뭐 특별한 문제는 없었지만, 어, 더 많은 우리 신자들과 함께 준비의 그 과정이 거의 그렇게 아, 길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플래카드 보여드렸거든요. 주교님, 한 달 동안 우리 주교님이 플래카드 보면서 기도했습니다. 어, 말씀을 드렸더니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아무튼 이미 우리 또 우리 주교님도 영영 주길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 이 시점에 우리 주교님, 우리 용현동 성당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교구, 우리 신부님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아, 용현동 성당이 우리 주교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행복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교님 환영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네, 다음으로 주임 신부께서 사목위원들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예, 우리 성당 저와 함께 아, 우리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배가 정말 하느님의 그 목적지로 잘 갈 수 있도록 아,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이렇게 도와주고 계십니다. 예, 우리 부주임 신부로 있는 우리 자어르 미카엘 신부를 소개합니다. <laughs> 오케이, 앉아주세요. 네. 그리고 우리 성인 사목을 담당하신 우리 하안나 수녀님이십니다.
우리 전래 청소년 사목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신마리안 수녀님이십니다. 우리 사목회장을 맡고 계시는 정재우 분도 형제님이십니다. 남성 총구역장 김진소 베드로 형제님이십니다. 여성 총구역장 우리 이방윤 에스텔 자매님이십니다. 선교 분과장 박선아 로도비카 자매님이십니다. 우리 교육 분과장 고경근 바오로 우리 형제님이십니다. 우리 시설 분과장 정연동 엘라도 형제님이십니다. 전례 분과장 이호철 스테파노 형제님이십니다. 우리 청년 분과장 이영도 요한 레오나르도 형제님이십니다. 오늘 전체 사회를 보고 계시는 우리 총무님이시며 재정분과장이신 윤인기 루치아노 형제님. 우리 그리고 우리 지금 양쪽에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아, 오른쪽은 구역장님, 왼쪽은 우리 단체장님이신데 먼저 구역장님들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차렷 주님을 향해서 인사. 우리 성당 단체장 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멋진 사목 방문 보고서가 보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주교님의 답사가 있겠습니다.
네, 한 달 동안 걸어두고 기도 많이 했다는데 진짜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우리 신부님이 군, 군대에 있을 때보다 더 군, 군인 것 같아요. 하여튼 어, 사목 방문 준비하느라고 어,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어, 오늘 이 사목 방문 아마 처음 참여하신 분들도 많으실 테니까 아, 우리 본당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 또 우리 본당이 뭐가 좀 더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는 좋은 기회가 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와 함께 오신 신부님들은 우선 여기 지부장 신부님, 네, 지부장 신부님, 그리고 청소년 사목국장 신부님, 네, 사회 사목국장 신부님, 네, 청년 사목국장 신부님이십니다. 네. 저는 이기헌 주교입니다.
본당 현황 보고에 앞서 이천십육 년대 본당 설립 이십 주년을 맞아 제작한 동영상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응, 됐어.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볼륨을 좀 올려주십시오.
올해로서 저희 본당이 설립 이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희망과 열정 새로운 미래를 개척해 나갈 청운의 꿈을 키우며 지금부터 잠시 용현동 본당이 성장해 왔던 지난날의 추억을 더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예.
생각해 보면 천안의 교회 사도들이 다락방에 모여 주님 말씀에 의지하면서 성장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보면.